그 이 빵빵. 보통 이게 사주를 볼 때 남자를 건이라고 하고 여자를 이렇게 본이라고 이렇게 써요. 이 명식이죠. 연, 월, 일, 시. 그 다음에 이게 나의 본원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토의 기운을 받고 태어난 거죠. 근데 일단 제가 그냥 원래 이런 걸 좀 안 하려고 했는데 어, 부탁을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일단 자월에 기토로 태어나서, 근데 제, 제격이에요. 격자차는 편재격인데, 근데 이게 또 자하고 진이 반합을 이루고 있어서 약간 정재격, 정재의 기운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궁금한 걸 얘기해달라고 했는데 <laughs> 궁금한 걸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이게 그냥 딱 사주를, 그러니까 생년월일을 딱 주고 그냥 뭐 봐달라 이렇게 하면 사실 좀 애매해요. 뭘 어떻게 봐줘야 될지를. 근데 제 생각에는 가장 뭐 사십육 세의 남자가 가장 필요한 건 뭐 돈이겠죠. 이 친구가 결혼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음, 요즘 사주가 좀 약간 애매한 사주예요. 보면 지금 이 페이트업이라는 사이트에서는 중화라고 나왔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중화라기보다는 약간 여기가 약강이면 한 이쯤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, 뭐 어찌됐든 뭐 제일 약한 거나 제일 강한 거보다는 그래도 좀 좋겠죠. 이쯤에 있는 게. 근데 일단 남자는 신강한 게 기본적으로 좋은데, 근데 신강하다 하더라도 이 자월에 태어나서 추울 때 태어났기 때문에, 거기다가 이 제, 원래는 사실은 월령을 용신으로 봐야 돼요. 이 원칙은 이 자에서, 이 자에 임계가 있으니까 여기서 원래는 <clears throat> 용신을 잡아야 되는데, 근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겨울에 태어났잖아요. 겨울에. 겨울에 기토로 태어나서 지금 땅이 얼어있죠. 그러니까 기토는 전답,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는 흙인데, 얘가 윤택하게 되려면 병화가 절실히 필요하겠죠. 왜냐면 얼음 땅에서는 생명체가 살 수 없겠죠. 근데 다행히도 씨를 좀 잘 타고 났네요. 씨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, 그러니까 한참 뜨거울 때 태어나서 또 이게 병화가 투출을 했고, 그래서 격이 그나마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용신을, 기토가 강하다면 병화를 용신으로 볼 수는 없죠. 내가 강해지니까. 근데 약간 약하다고 보면 거기다가 또 겨울이니까 이 친구는 병화를 용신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다라고 한다면 병화가 용신이 되면 재물은 약간 그 기신이 되겠죠. 근데 지금 보니까 일단 화용으로 본다면 이 사십, 아, 올해부터 대운이 들어왔네요. 사십육 세. 실질적으로 십이월생이니까 십이월부터 이 대운이 들어오겠죠. 을사. 을사가 들어오면 편관하고 인수가 들어오는데 용신운이 들어오는 거네요. 음. 저도 지금 봤는데 사오미 삼십 년 동안, 아니다. 네, 삼십 년간 용신운이 오니까 아마 올, 올해 말이나 내년부터는 좀 운이 좋아지겠네요. 뭐 지금도 사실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, 재물운도 뭐 초년에 들어와 있고, 일단 태어났을 때는 식신이고, 그 다음에 처 자리도 식신 자리라, 식신은 말 그대로 먹을 식이죠, 이게.
어, 일단은 길신이죠. 그러니까 뭐 풍요롭고 그 살림이 늘어나고 먹을 게 풍부해지는 그런 거니까 결혼을 하게, 결혼을 하게 되면 결혼하고 나서 와이프가 신자리에 있으니까 약하면 사실 안 좋긴 한데 그렇게 약한 게 아니라서 크게 뭐 예를 들어서 병화가 없거나 오화가 없었으면 삶이 많이 진짜 고달팠을 수도 있죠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 전기 전자라든지 정보통신이라든지 약간 뭐 붉은 계통 이런 쪽 일을 하는 게 맞는데, 또 재물은 또 이 수의 기운이라서 아마 수로 물과 관련된 쪽으로 하면 돈은 벌어지긴 할 거예요. 예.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토의 기운도 있고 화토의 기운도 있어서 돈을 벌 수 있지만 이게 벌다가 이렇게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렇게 결국에 산재하게 될 건데, 그래서 용신이 뭔지를 철저하게 알아서 그걸로 직업을 삼아야 뭐 성공할 수 있다라고 제가 그때 대학생 때 그 도서관 가서 사주학이라는 책에서 본 것 같은데, 근데 그리고 보면 뭐 크게 뭐 충이나 막 이런 게 없어서 살면서 이렇게 막 어렵거나 막 이렇게 어려움 겪고 뭐 송사를 겪고 뭐 재판을 받고 이렇게 시비 붙는 일은 별로 없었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뭐 부모님도 뭐 먹고 살 정도는 되는 것 같고, 근데 상관이 양쪽으로 수출돼 있어서 거기다가 갑이 정관인데 경금이 양쪽으로 수출돼 있죠. 일하고 월에 모화가 밑에 있다 하더라도 좀 약해지긴 해도 어쨌든 이 상관이 수출돼 있어서 이 유금에 이 상관이 <laughs> 수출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절대 공무원이나 나란 일을 하면 안 되죠. 예. 아마 하고 싶어도 하기 힘들 거예요. 이 갑이 오면 이 경금이 관을 치니까. 그나마 사십육 세는 이제 을사가 오니까, 을이 편관이니까는 어, 정관 아니고 편관이니 뭐 그 일을 하더라도 좀 계층적인 데나 뭐 집단 이런 쪽에서 할 수도 있겠네요. 예. 그러니까 정식 공무원이나 그러니까 그 관직은 못 하더라도 뭐 검찰이라든지 뭐 경찰, 뭐 국방 이런 쪽하고 뭐 연계해서 사업을 한다든지 뭐 이런 쪽으로 될 수도 있겠네요. 다행인 게 운이 이때 들어와서 뭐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보통 이제 남자한테는 식신 상관을 그 자식으로 보는데 상관 둘에 식신 하나니까 애가 두세 명 있을 것 같고, 결혼을 했다면 결혼, 아, 결혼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예. 애도 있다고 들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얘가 뭘 궁금해서 봐달라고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서없이 그냥 이렇게 좀 풀이를 하고 있는데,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신축이니까 기토한테 신축은 신금은 식신이죠. 축은 비견이고, 좀 병화가 오면 식신이랑 합쳐서 수가 되니까 뭐 재물이 되고, 축은 비견이니까 뭐 동료들이 좀 생기겠네요. 친구들이 좀 생기고 뭐 그닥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원래 좀 이런 사주들이 무난하게 잘 살더라고요. 무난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사는 건 아니고 그냥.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사느냐 이렇게 사느냐가 문제인데 뭐 크게 굴곡 없이 살 것 같긴 해요. 앞으로는 일단 이쪽 사실 그 대운에서는 지지를 중요시 여기거든요. 지지가 지금 이 화국으로 가고 있으니까 화국에서 화에서 이제 금으로 가는 애요. 이제 토 중간에 끼고 하... 뭐 기본적으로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네. 사실 이런 사람들은 굳이 사주를 볼 필요가 없는데, 다만 좀 관이 좀 없다는 거. 원래 정관은 아들을 뜻하는데 만약에 아들이 왔으면 이때, 이때는 뭐 아들이 생겼을 수도 있겠네요. 왜냐면 기토한테는 이미 천대 와이프인데 와이프가 낳는 게 갑이니까 갑을. 그래서 이 정관, 편관을 자식이라고 봐요. 남자, 남편한테는, 아니, 그러니까 남자한테는 보통 갑, 얘를 아들로 보는데, 그다음 식신, 상관을 뭐 딸로 보기도 하고, 이건 좀 여러 가지 학설이 있어요. 이건 좀 이렇게 뭐 식신, 상관은 무조건 자식이다라고 하는 데도 있고, 아니다. 기토한테, 그러니까 토한테는 수가 와이프니까 와이프가 낳는 목이 아들이다, 자식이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내가 낳는 게 금이니까 금, 식신 상관이 자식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이건 좀 그때그때 좀 정확하게 명확하게 이렇게 딱 법칙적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서 이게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 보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제 와이프가 이렇게 미인인지는 잘 모르겠고, 기본적으로 와이프로 인해서 결혼하면 뭐 좀 살림이 늘어나고 좀 좋아지긴 하겠지만, 예. 와이프가 되게 아름답거나 막 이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<laughs> 아 이런 이런 거 얘기하면 좀 그러려나. 예. 그러니까 되게 미인은 아닐 것 같아요. 예, 그냥 보통 정도, 보통 정도. 왜냐면 기토한테 이 수가 용신이어야 처가 현숙하거나 아름답거나 그런데 병화가 용신이 되기 때문에 막 되게 이쁘고 막 그렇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, 그 모르죠. 자기가 이쁘면 이쁜 거죠. 예. 어쨌든 예, 이름은 토, 금, 토니까 토생금, 토생금 서로 다 생해주는 관계니까 이름은 길하네요. 길.